자, 오늘은 저희가 지난번 컨텐츠에서 예고 드렸던 대로 원피스 넷플릭스 실사화 드라마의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네. 드라마. 네.
다 봤죠?
아, 음, 다 뭐, 네, 봤죠.
음... 네, 봤죠.
네.
저희가 지금 오늘이 구월 이일인데, 네, 저희가 이- 예, 팔월 삼십일일 날 공개가 됐고, 원래 저희의 계획은 공개되는 날 밤에 재밌게 보고 어, 이렇게 하자고 했는데, 보는 게 사실 전 쉽지 않았어요.
구월 이일이죠. 삼 일 됐습니다. 음. 그치. 같이 몰빵해서, 네. 혹시 한 번에 보셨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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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는 총 세 번에 걸쳐서 시즌 원을 시즌 쓰리 본 느낌으로.
<laughs> 음, 음. 저도 뭐, 뭐, 저는 사실 이게 팔 편밖에 안 되고, 편당 뭐 이래저래 한 시간 남짓이라서, 저는 뭐 하룻밤이면 쌉 가능이지 했는데, 와, 삼 일이 걸렸습니다.
그니까. 음. 아, 그치. 나도 하루고 다음날 바로 찍자 했었거든요, 원래. 네.
사실 오늘 여기 오기 전까지도, 네, 제가 이렇게 삼 일 동안 걸렸다는 게 많은 거를 좀 함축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 어떠셨어요?
방금까지도 보고 왔어요. 아,
아니, 뭐 자타공인 원피스 덕후신데, 어떠셨어요?
그쵸. 부정할 수 없는 전 정말 찐 덕후인데, 아, 이게 참
네. 아니, 어떠셨냐고요?
한마디로 정의가 하기가 어려워요. 너무 믿었던 맛집에 배신당한 느낌이고, 네.
그쵸. 예, 뭐, 예, 그쵸.
아, 저는 그런 느낌 들었어요.
참,
맛있는 소스 다 가지고 와서 잡탕 만들어 와가지고 내가 뭘 먹었지?
음,
이, 있는 요리인가? 뭐 이런 느낌?
음, 음, 저는 뭐, 예, 동감하고요. 원피스의 기존 팬도 아니고, 일반, 정말 뭐, 원피스의 새로운 컨텐츠가 나왔다.
음,
물론, 기존의 놀구랑 주변의 여러 친구들이 원피스를 워낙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영향을 안 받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니까 기대감이 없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그런 걸 배제하고, 어, 이번 컨텐츠 있는 그대로 좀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런 면에서는 저는 굉장히 좀 실망이 컸어요.
네. 음, 드라마만 봤을 때는.
네네.
네.
왜냐면은 컨텐츠로 접하는 사람들도 이걸 봤을 때 어, 스토리가 납득이 되고 여러 가지 개연성도 아 이래서 이렇겠구나, 저 캐릭터는 이런 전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라는 게 납득이 되고 뭐 당연히 스토리도 그에 따라서 흘러가는 게 이해가 돼야지 저는 좋은 컨텐츠라고 보는데, 이번 거는 사실 그렇지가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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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예.
저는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그랬고, 알고 보니 이게 원작에서 그냥 이렇게 해서 스토리가 흘러갔고 이걸 축약을 좀 많이 하고 각색도 좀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좀 개연성을 잃어버린 부분도 좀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프리뷰 때 좀 우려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코스프레 쇼 같을까봐, 그러니까 흉내 같을까봐.
그쵸. 음, 음.
제가 그때도 이게 자칫 잘못해서 유치하게 느껴지면 이건 그냥 끝이다. 근데 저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유치하게 느꼈고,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어색함을 느꼈고, 씨지도 저는 좀 실망스러운 부분들도 좀 있었어요.
너무 유치했지. 그니까. 아니, 돈을 그렇게 어, 투자를 했다고 했는데 씨지라도 뭐 저도 형이랑 거의 비슷한 생각이고 원작을 워낙 좋아했잖아요.
한 편당 이백사십억. 예. 그러니까요. 그쵸.
근데 대신 이제 원작이랑 최대한 비교하지 말아보자 해도 아쉬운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쵸.
이게 뭐 원피스 팬들은 알 거예요. 좋아하는 그런 장면들이 좀 있어요.
명장면들.
명장면들 요거는 좀 살려줘야 된다 라는 것마저도 너무 밍밍해.
음, 그쵸. 뭐 샹크스가 팔을 잃는 장면이라든지, 그치.
응, 그치. 모자를 줄 때, 그치.
뭐 조로의 전사라든지, 뭐, 음,
뭐 상디도 그렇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원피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 드라마틱한 스토리 라인이 있잖아요.
음, 그쵸.
전혀 안 살았어요. 연기 어색한 거 이해해요. 코스프레 쇼 이해해요.
음,
만화니까. 드라마는 이어가야지.
그치. 아, 어, 어.
감정은 이어가야지. 문화가 달라도 언어가 달라도 세계가 달라도 감정은 이어져야 된단 말이야.
음, 그쵸.
전달이 돼야 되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인종이라든지 국가라든지 여러 문화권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느낄 수 있는 한마디로 말하면 좀 우정?
상관없이 공감할 수 있는 건 음,
관계에 대한 얘기들인데 제가 원피스를 봤을 때 느끼는 거는 어떤 부분에서는 너무 많이 축약이 돼 있기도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개연성을 잃고 좀 억지스럽게 이렇게 그냥 흘러가야 돼.
너무 억지스러웠어요. 좀. 음, 맞아요. 억지스럽고.
얘네들은 동료가 돼야 되니까 그냥 가는.
너무 급해.
근데 음, 그치.
그러니까 나는 얘를 좋아해야 돼 무조건. 뭔가 이런 느낌이야.
물론 그게 원작이 굉장히 방대한 분량이 있고 그거의 일부분을 이렇게 실사화를 했었어야 되는 제작진 입장에서는 불가피한 선택이 있었겠지만 물론 방금 놀구가 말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좀 살려야 되는 살렸어야 되는데
살려줘야 할 거는 그치 되는데 제가 거기에 좀 빡이 쳐가지고 이걸 이렇게 망쳐버리나?
음, 저는 뭐 원피스 원작을 많이 안 봤지만 그래도 그 몇 가지 본 장면들이 나오길래 반가운 마음에 본 것들도 초반에 좀 있었는데 원작에서는 굉장히 큰 임팩트와 큰 감동이 있었던, 그러니까 이 인물이 이 사건을 계기로 앞으로 이렇게 변화가 되고 이런 신념을 갖고 가게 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장면임에도 불구하고 드라마에서는 정말 그냥 원작에서 이렇게 돼서 흘러갔으니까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은 좀 밍숭맹숭한 어어어어 그런 게 저도 마찬가지로 느꼈어요.
안 되는데. 음, 그죠. 음. 표현만 한 거야, 표현만. 어, 네.
음. 드라마 스토리 외적인 부분을 말하자면은 이번 드라마가 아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제작비가 투입이 됐잖아요.
그니까요.
이백사십억이라는 편당, 그것도 편당 이백사십억이라는 큰 돈이 투입이 됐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지에서도 뭐 많은 부분은 아니지만 약간의 아쉬움은 좀 있었고 뭐 그래도 전체를 봤을 때 저는 왜냐면 버기 이런 부분은 전 그래도 되게 잘 표현됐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그리고 확실히 그 돈이 세트라든지 이런 미술적인 부분에 어, 많이 쓰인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 약간. 아, 그쵸. 어, 어, 미장센에 다 들어가니까.
하지만 과연 이거를 물론 저희가 무슨 뭐 제작비를 걱정할 입장은 아니겠지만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도 기대한 게 있었잖아요. 이백삼십억. 적은 숫자 아니잖아요.
아, 그러면 한 편의 영화를 만드는, 그리고 아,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번에 한 편당 들어간 제작비 있잖아요.
한 편에, 그니까. 어.
그게 기생충 제작비보다 많이 들어간 겁니다.
아, 한 편에 들어가는 게?
네.
음.
음,
저도 외적인 걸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캐릭터들 머리 색깔 같은 것도 아, 표현을 그냥 하면 돼. 근데 무슨 가발을 애매한 걸 씌워놓은 것처럼
저희가 그 보다가 그 얘기 좀 많이 했잖아요. 이거 그 뭐냐, 신비한 세상 서프라이즈 같다고.
서, 서프라이즈. 아니 연기들 아, 제작비를 다 너무 아 세트에 쓰셨나봐요 진짜.
그 조연들의 연기가 되게 어, 그러니까 어색하다기보다는 나는 좀 너무 어, 정형화된 연기를 하는 배우들이 좀 많은 것 같아.
어색한 정도가 아니야. 뮤지컬 같잖아요.
진짜 뮤지컬 막 이러다가 갑자기 노래할 것 같고.
노래가 갑자기 인도 발리우드 노래처럼 갑자기 나타나서 춤출 것 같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물론 발리우드 영화를 뭐 비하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안 어울려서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가 느끼는 그 발리우드 영화 같다고 할 때 그 느낌 뭔지 알잖아요, 우리는.
안 어울려서. 음.
저도 얘도 다른 친구도 다 같이 다 이번 원피스를 보고 되게 인도 영화 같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갑자기 노래 부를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까는 게 아니라 맞지 않다는 거죠.
그렇지, 맞지 않다는 거지.
음. 이 불안함을 갖고 <laughs> 영화를 본, 드라마를 보니까 아 이게 막 몰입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뭐 한마디로 좀, 음, 좀 한마디로 이 불, 불만이랄까 <laughs> 아쉬움을 다 표현할 수는 없죠.
네, 너무 많아요. 근데 진짜 답답한 게. 아, 난 불만이야.
물론 재밌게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그 놀구와 먹구의 주관적인 견해 천 퍼센트.
네. 네.
어, 그냥 저희가 이렇게 느꼈어요. 저희는 재미 있었어요?
재미요?
재미.
음.
전 재미없었어요.
<laughs>
저는 이거 또 보라고 안 볼 거고, 저는 이거 주변에 추천 안 할 거고, 저는 이거 시즌 투 안 볼 거예요.
아 근데 보면 시즌 쓰리까지 나올 것 같아요. 무슨 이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원피스 팬들은.
마지막에도 되게 뭐 떡밥도 많이 숨겨져 있다고 하고, 뭐, 음,
하, 그러니까 아니 한참 뒤에 나와야 할 뭐 요소들이 중간중간 나오니까 나올 거면은 다 이제 좀 디벨롭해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제발.
나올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카우보이 비밥 제작사에서 이번 것도 만든 건데, 카우보이 비밥도 결국 시즌 투 무산됐거든요.
네, 그쵸?
근데 이번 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번 게 되게 또 특이한 게 뭐 로튼 토마토나 이런 데서는 평점은 좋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반반이라는 것만 해도 성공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누군가가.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예, 실사화가 반반이다.
근데 어
야, 그럼 잘 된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잘 된 거 못 된 거 떠나서 아, 기다린 만큼 좀 뒤통수 맞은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도 이번 그 원피스 드라마를 보고 한 가지 다짐한 건 있어요. 아, 원피스를 이런 식으로 소비할 수는 없, 없는 것 같고, 그 정말 만화 원피스에 대해서 좀 제대로 한번 털어보는 시간은 일단 한번 가져볼게요.
네, 그러니까요.
예, 놀구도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고 저한테 어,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아, 억울해서 안 되겠어요. 이렇게 이런 감정으로 원피스를 보내줄 수 없어서.
그러니까요. 아, 이렇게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보내줄 수 없어.
제가 봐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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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불평 불만만 한 것 같은데 뭐 실제로 불평과 불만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네, 저희도 뭐 저희의 진짜 느낌 그대로 나쁜 건 나쁘다. 네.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쁜 건 나쁘다.
<laughs> 아, 나쁜 건 나쁘다. 아, 그렇다.
좋은 건 그렇다. 음.
인사합시다.
네, 지금까지 놀고 털구.
먹구 털구.